1phase는 감초, 석류, 뱀파만 스킬을 사용합니다. 뒤에 보스가 원빵이 안 나도 다른 스킬은 안 써주면서 이제 진행하시면 돼요. 단 쿠키가 죽을 때는 다시 시작하셔야 됩니다. 2phase도 석류, 라떼, 뱀파 스킬 사용하고요.
체스말 점프할 때
이제 감초가 스킬을 쓰면서 앞라인 막아주고 블랙레이즌 마무리. 블랙레이즌 스킬 사용할 때는 적이 이제 일렬로 많이 모여있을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. 3phase도 똑같아요. 석류, 라떼, 뱀파. 그 다음 감초 스킬 써주고 블랙레이즌 스킬 쓰는데 여기서 살짝 삑이 났어요. 삑이 나든 안 나든 상관없습니다. 스킬 쿨 돌려주시고 석류 한번 쓰면서 감초도 한번 써주고요. 보스 phase도 석류, 라떼, 뱀파, 그 다음에 체스말 뛰기
전에 이제 블랙레이즈 스킬 한번 긁어주고 감초가.
한번 막아주고요. 근데 여기서 감초 스킬 빨리 썼으면 안 죽었을 텐데 살짝 늦은 김에 이제 죽었죠. 그래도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. 앞에 쪽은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마무리하는 그림이 나옵니다.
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.
그 다음 144층 깬 쿠키들의 토핑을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앞열의 블랙레이즌 공격력 토핑이긴 한데 공격력은 하나도 안 붙어 있어요. 다 피해 감소 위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아무래도 1열이다 보니까 딜보다는 어느 정도 버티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했고요. 자, 두 번째로는 라떼맛 쿠키 쿨타임 룬 장착하고 있고 피해 감소랑 쿨타임을 좀 챙겨줬습니다.
논문 쓰는 것도 재밌었지.
그 다음 석류맛 쿠키. 석류 같은 경우도 이제 쿨타임 토핑으로 도배했고요. 공격력과 이제 피해 감소 위주로 이제 챙겨줬어요. 그 다음 감초맛 쿠키도 똑같습니다. 쿨타임에 이제 쿨감, 피해 감소 위주로 챙겨줬습니다. 마지막으로 뱀파이어 쿠키는 공격력 토핑에 공격력과 이제 치명타 확률 위주로 토핑을 장착했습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랄게요.